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정리할 단어는 bandage, 붕대입니다. 자, 발음은요. 첫 번째 A에 강세가 있어서 강세를 받는 A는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. 발음 기호로 ban. 자, 그 다음 두 번째 A는 강세를 받지 않고 소리는 짧게. 그 다음 G는 E와 함께 만나서 자, 원래 알파벳의 이름 G, bandage, bandage. 정의는 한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일시정지를 누르고 공책에 정리한 다음 강의 내용을 잘 꼼꼼하게 정리해 주세요. A bandage is a strip of material that is used to cover an injury. 자, 붕대라는 것은 입니다. 하나의 strip. 여기까지가 뼈대고요. 그 다음 전치사 of부터 injury 수식어입니다. 자, 일단 strip 이 단어는 명사로요. 음, 어떤 게 길고 좁은 띠 모양을 strip이라고 하고요. 일반적으로 종이로 된 거, 또 금속 또는 천으로 된 strip이 있죠. 자, 여기서는 material. 자, material은 재료, 물질이란 뜻도 있는데 특히 직물 또는 천이란 뜻으로 쓰입니다. material. 여기서는 붕대니까 직물 또는 cloth, 천으로 생각해 주세요. 그러면 길고 좁은 천 조각이 되겠죠. 자, 관계대명사 that 앞에 있는 명사 strip을 꾸며주죠. 사용되어지는, 자, is used, 사용되어지는 수동태, 뭐 하기 위해서, to부정사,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. 자, 무엇을 커버하기 위해서 또 덮기 위해서 injury 하면 상처 또는 부상, 특히 사고로 인한 것을 우리가 injury라고 합니다. 붕대는 우리가 뭐가 다쳤을 때 그 위에 뭔가 그 상처가 오염되지 않게 이렇게 묶어 놓는 거죠. 그걸 그대로 영어로 옮겼다고 생각해 보세요. 다시 한번. A bandage is a strip of material that is used to cover an injury. 이해되시죠? 자, 여기에서 우리가 자, 준동사 다시 한번 표시하겠습니다. 준동사는 used, 과거 분사, 그 다음 to부정사 to cover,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의 목적입니다. 준동사, to부정사, 동명사, 현재분사, 과거분사 없이 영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 항상 친해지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